안녕하세요 여러분. 새해가 밝았네요. 2026년은 어떤 한 해가 될까요? 새해 목표와 새해 계획을 세우시는 분들은 어떻게 세우시는지 궁금하네요. 근데 잠깐만, 혹시 매년 새해 목표 세우지만 연말에 돌아보면은 아무것도 이룬 것이 없는 느낌이신가요? 그렇다면 문제는 의지력 부족이 아니라 애초에 목표를 세우는 마음일 수 있습니다. 매번 계획을 세웠지만 계획을 금방 잊어버리고 같은 일상을 보낸다. 목표와 계획을 세워놓고 부담스러워서 미루기만 한다. 계획을 이루지 못하는 내 자신이 너무 한심스럽고 아프다. 목표와 계획을 세워놓고 목표를 못 이룰까봐 불안해하면서 체크를 한다. 만약 이렇다면 이 영상이 여러분들의 올 한 해를 확 바꿔줄 것입니다. 여러분, 목표와 계획에 관한 영상이나 정보를 많이 찾아보셨을 거예요. 보면 여러 팁들이 많죠. 작게 쪼개서 세워라, 우선순위를 세워라. 굉장히 좋은 팁들이고 심리학적으로도 도움이 됩니다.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의 계획을 한번 쭉 떠올려 보세요. 혹시 여러분은 이런 마음으로 계획을 세우지 않으셨나요? 난 이게 부족하니까 이걸 채워야 돼. 내가 미래를 대비하기 위해선 돈을 얼마 이상 벌어서 모아야 해. 하기 싫어도 이건 해야 돼. 그래야 커리어가 더 발전할 수 있어. 나는 늦게 일어나는 게 문제야. 올해부터는 미라클 모닝이다. 목표를 잡고 계획을 세우는 건 정말 건강한 일입니다. 근데 더 중요한 건 그 계획들이 가리키고 있는 지점이 진짜 내가 원하는 곳인가예요. 내가 진짜로 원하는 목표라면 여러분은 이뤄낼 것이고, 아니라면 아까 말씀드린 것과 같은 패턴이 반복될 확률이 높겠죠. 일단 스스로 세운 목표를 다시 한번 떠올려 보면서 지금 기분이나 몸의 느낌이 어떤지 눈을 감고 한번 느껴보세요. 가슴이 답답하다, 숨이 얕아진다, 짜증이 올라온다, 이런 느낌이 들면요, 그 목표는 일단 내려놓으시라고 권하고 싶어요. 아예 버린다기보단 잠시 보류함이라는 폴더에 잠깐 넣어놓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만약 목표가 정말로 원하고 바랬던 것이었다면 가슴이 가볍게 뛰고 고향감이 느껴지고 눈이 맑아지는 느낌, 머리가 명료해지는 느낌, 그런 것들이 느껴졌을 거예요. 가슴 속에서 에너지가 은은하고 기분 좋게 올라오는 느낌이 들 수도 있어요. 그렇다면 왜 나는 내가 진짜 원하지도 않는 것들로 계획을 짜고 있을까요? 이유는 우리 마음속 믿음입니다. 스스로가 부족하다는 믿음, 세상은 싫어도 억지로 하면서 사는 곳이라는 믿음 등 여러분의 마음속 믿음이 여러분을 아프게 하고 있고 이 아픔을 없애고 싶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간단한 예를 들어볼게요. 세상은 돈이 전부다. 돈이 없는 것은 나쁜 것이다 라는 믿음을 가진 사람이 있습니다. 그 믿음은 돈에 집착하는 마음을 만들어내고 새해 계획도 온통 재테크와 수입에 관련된 것들로 도배가 됩니다. 또 어떤 사람은 내가 실력이 부족하다는 믿음을 갖고 있습니다. 이직을 하고 싶거나 승진을 하고 싶어도 난 아직 부족하다는 마음이 올라오죠. 그리고 새해 계획은 스펙과 성과에 집중되게 됩니다. 이런 믿음들의 문제는 내가 돈이 충분해도 실력이 충분해도 부족하고 불안한 마음을 느끼게 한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자꾸 나를 아프게 하겠죠. 내가 원하지 않는 것들로 계획을 세우게 하겠죠. 이런 믿음 구조가 어떻게 생기는지는 첫 영상에서 믿음, 마음, 감정, 현실, 흐름으로 말씀드렸죠. 그래서 오늘은 그 구조들로 인해서 생기는 내가 세우는 목표와 계획들에 초점을 맞춰볼게요. 어쨌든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아닌 가슴을 무겁게 하는 것들로 계획을 짜면 어떻게 될까요? 계획을 실천하는 동기부여가 떨어집니다. 재미가 없으니까 당연히 하기가 싫죠. 실천을 한다고 해도 내 의지를 많이 써서 하기 때문에 지치게 됩니다. 너 이거 해야 돼. 아니, 난 하기 싫어. 이런 식으로 내 안의 에너지들이 자꾸 충돌하고 이렇기 때문에 쉽게 지치고 결국 점점 실천을 못하게 됩니다. 안 하는 것이 아니라 에너지가 고갈돼서 못하게 되는 것이에요. 여기서 누군가는 그건 의지력이 부족해서 그렇다고 비난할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의지라는 단어의 의미 자체가 어떠한 일을 이루고자 하는 내 마음의 소리예요.
진정 내 마음에서 우러나온 것은 불협화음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마음에서 자꾸 불협화음이 일어난다는 건 의지를 발휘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물론 저도 다르지 않았었습니다. 삶을 바꿔보고자 매번 같은 패턴으로 아픈 것이 싫어서, 가난이 너무 비참해서 매년 계획을 세우고 계획하는 다이어리도 사서 써보고 했었습니다. 오타니가 했었던 만다라트라고 아시나요? 그런 것도 그려보기도 했었어요. 못할 때마다 왜 의지가 이렇게 약하냐고 스스로를 다그치면서 몰아세웠었어요. 그랬더니 결국 1분기를 넘겨서 실천한 계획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꾸준하게 한 게 없었어요. 그래서 제 다이어리를 보시면 뒷부분이 싹 비어 있어요. 내가 오늘 계획을 3가지를 하려고 세웠어요. 근데 마음이 무겁고 에너지가 서로 싸우니까 안 하게 돼요. 3개 중 2개를 안 했습니다. 그러면은 아, 역시 난 스스로와 약속도 못 지키는구나, 이런 식으로 생각이 들고 굉장히 비참했어요. 이런 게 하루하루 쌓이니까 내가 난 의지가 모자란 사람이구나, 부족한 사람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었어요. 결국 그 다이어리나 계획표들은 어느새 보이지도 않는 구석에 묻히게 됐습니다. 내 스스로가 부족하다는 마음에서 미래를 불안하게 바라보고 대비해야 되는 것으로 봤습니다. 그러다 보니 미래에 대한 계획이 즐거울 수가 없습니다. 목표도 당연히 즐거울 수가 없죠. 또 한 달 정도 해서 무언가를 이뤄냈어요. 이뤄내도 이 정도는 너무 쉬웠나? 더 잘해야 돼. 다음 목표는 더 높게 이랬었습니다. 그랬더니 현실은 점점 더 어려워지고 험난해졌습니다. 내가 실력이 느는 것 같은 느낌도 들지 않아요. 이랬던 제가 지금은 진정으로 원하는 목표를 갖고 즐거운 마음으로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제가 어떻게 그렇게 변했는지 제가 지나온 과정들을 말씀드릴게요. 먼저 저는 그런 계획들이 저를 무겁게 하고 있다는 걸 알아차렸어요. 모든 것의 시작은 알아차림입니다. 그리고 그 무거운 계획과 실패들에 지쳐 있었던 저를 위해서 계획이 필요 없는 그냥 하고 싶었던 일들을 일상에 추가해봤어요. 제가 가장 먼저 한 건 피아노를 배우는 것이었어요.
예전부터 악기 하나는 다뤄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이건 취미잖아요? 잘할 필요도 없고 계획을 세울 필요도 없어요. 그냥 가볍게 가서 해보고 별로면 다른 것도 해보는 거예요. 일단 내 가슴을 무겁게 하지 않고 신나게 들뜨게 하는 것들을 삶에 채웠어요. 이렇게 계획에 지친 저를 달래고 제가 신날 때의 감정, 마음에 귀를 기울이다 보면 내가 진짜 하고 싶은 것들이 들리기 시작합니다. 좋아하고 재미있으면 더 해보고 찾아보고 그러듯이 내 삶도 그렇게 됩니다. 그렇게 내가 진짜 해보고 싶었던 것을 찾으면 그때 계획을 세워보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유튜브가 정말 해보고 싶었어요. 특히 이 내용으로요. 마음이 정말 많이 아팠었던 제가 그걸 깨달으니까 다른 사람들의 아픈 마음도 보이고 아픈 분들이 정말 많다는 걸 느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조금이라도 덜어보고 싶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새 이렇게 대본을 쓰고 편집을 하고 있더라고요. 다만 제가 처음 해보는 것이다 보니까 구체적인 목표는 아직 없습니다. 현재는 그냥 내가 말하고 싶었던 것들, 공유하고 싶은 깨달음들을 올려보자는 것이 다예요. 그리고 여러분과 같이 이 아픔들을 덜어내는 그런 행복한 세상을 만들자. 그래도 하고 싶은 것을 하니까 저는 회사를 다니면서도 이렇게 대본을 짜고 편집도 하는 계획을 스스로 세우게 됩니다. 이렇게 저처럼 정말 해보고 싶었던 것이 있다면, 하기로 마음 먹었다면 아마 몸이 저절로 움직이게 될 거예요. 마음에 이끌려서 행동하게 됩니다. 그리고 계획도 스스로 세우게 될 거예요. 개인의 성향에 따라 얼마나 꼼꼼하게 세울지는 다르겠지만 중요한 것은 내가 진짜로 원하는 것을 가지고 한 목표점을 세워보는 것입니다. 상상했을 때 내가 신나고 기분이 좋다면 아주 좋은 목표점입니다. 그러다 보면 계획보다 행동이 먼저 오게 될 거예요. 그리고 많이들 빠지시는 게 계획의 함정입니다. 여러분, 내가 아픈 것을 계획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혹은 깜짝 선물을 받는 것을 계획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삶에는 정말 다양한 일들이 오고 당연히 계획은 때때로 무너지기도 합니다. 계획에 집착한다는 것은 내가 목표에 대해 불안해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세운 계획은 목표로 가는 유일한 길이 아닙니다. 상상도 못했던 일로 내 목표가 이루어질 수도 있어요. 또 내가 하고 싶은 것만, 내 가슴이 뛰는 것만 해서 계획을 세우면은 성장을 못하고 도태될까봐 두려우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하고 싶은 것들을 삶에 채우잖아요? 여러분의 에너지가 충만해지고 일에서도 더욱 집중을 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진짜 원하는 것을 해준다는 것은 나를 사랑해준다는 것입니다. 나를 사랑하지 않으면 성장도 금방 한계에 부딪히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내 목표가 내가 정말로 원하는 것인지 내 몸과 마음의 반응을 관찰해 보기. 그렇지 않다면 내가 정말 원하는 것들로 목표를 세워보기. 떠오르지 않는다면 목표를 세우지 말고 내가 좋아하거나 하고 싶은 것들로 나를 채워보기. 목표를 세웠다면 계획은 가벼운 마음으로 즐기듯이 세워보기. 여러분, 이미 충분한 내가 어떻게 하면 올 한 해를 더 행복하게 보낼 수 있을까? 내 가슴이 뛰는 것들로 채울 수 있을까? 이 관점으로 해보세요. 종이 한 장, 아니면 머릿속으로라도 나를 설레게 하는 거 3개를 쓰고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적으면서 느껴진 설렘들이, 그 감정들이 여러분을 지켜주는 힘이 되고 삶의 낙이 될 거예요. 올 한 해 여러분은 이미 충분한 한 해입니다. 스스로를 기쁘게 하고 풍요로운 한 해가 될 거예요. 여러분은 그럴 자격이 있고 그럴 가치가 충분합니다. 저와 같이 스스로를 사랑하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